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26절입니다. 우리나라 빈민선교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김진홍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청계천 빈민선교의 앞장서인 분이죠. 그 척박한 곳에 교회를 세우고 그들과 함께 농마주의를 하며 좋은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복음 전파도 중요하나 당장 굶주리고 병든 사람을 외면할 수 없다고 말이죠. 그래서 열심히 쓰레기를 뒤져 고물을 팔아 굶주림에 있는 분들에게 밀가루와 쌀을 나누어 드렸습니다. 병든 이들에게는 약값을 지원해주고 사지멀쩡한데 집에서 빈둥빈둥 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사업 밑천을 대어주기 위해 친척들에게 손을 벌려 리어커 행상이 할 수 있도록 돈을 대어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업도 추진하여 여러 사업을 벌였지만 번번이 실패하여 빚더미에 앉아 빚쟁이의 독촉에 시달리는 고달픈 삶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교인들 앞에 벌거벗김을 당하는 수모까지 겪게 되었죠. 이때 김진홍 목사님이 깨달은 것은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는데 내가 너무 올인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목회자가 사업가도 아닌데 이 일에 너무 치중함을 깨닫게 되죠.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어야 하는데 이 일은 등한히 여기니 하는 일마다 안 되었구나 깨닫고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는데 초점을 맞췄을 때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는 육신에 가지고 있기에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거 무시할 수 없죠. 오늘날 아프리카 선교에 있어서 우물을 파주는 사업이 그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복음에 우호적이게 하는데 일익을 담당하고 있다고 하죠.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 귀하나 이로 인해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일을 등한히 여기는 것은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게 되죠. 이렇게 되면 수고는 많이 하지만 부작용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하여 교인수가 급격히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 돌아보아야 할 과부도 늘어나 교회 헌금을 구제로 사용하여 과부들의 필요를 채워주게 되죠. 참 잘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에 올인하다 보니 문제가 발생되었죠. 본의 아니게 구제에 빠지는 과부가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 볼멘 소리가 나옵니다. 누구는 입이고 누구는 주둥이냐? 사도가 사람을 차별해도 되는 거냐? 교회가 시끄럽습니다. 이때 사도들은 줄수록 앙앙된다고 그들을 비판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는데 열심을 내다 보니 영적인 일을 등한히 여겼다고 말이죠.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세워 구제를 맡기고 우리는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는 영적인 사역에 힘쓰겠다고 하므로 문제가 원만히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성전에 올라가는 내용이죠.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 시간을 정하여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 시간에 맞춰 오후 3시에 기도하러 성전에 간 것이죠. 그 성전의 미문이라는 곳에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선천적으로 걸을 수가 없으니 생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는 부득불 그걸로 연명하게 됩니다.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오는 이들에게 물질적 도움을 받기 원했던 것이죠. 그는 베드로 그리고 요한 사도를 보며 그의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기를 갈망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육적인 필요를 넘어 그에게 진정한 도움을 주기를 원했습니다. 돈 몇 푼이 아니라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영적인 선물을 주기 원했던 것이죠. 그가 준 영적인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6절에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말이죠. 돈 몇 푼의 도움은 몇 끼를 때우는데 도움은 줄 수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은 그의 삶의 문제의 근본을 해결하게 했습니다. 일어나 스스로 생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또한 성전 미문에 앉아 그는 예배자의 삶에서 제외된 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인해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가 되게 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죄인된 그를 의인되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하는 구원을 맛보게 했습니다. 이 앉은뱅이의 사건으로 모두가 베드로를 주목할 때 베드로 사도는 나를 주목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만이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며 인생의 답을 줄 수 있는 분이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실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당신들도 복음 안에서 제2의 인생을 살라고 합니다. 할렐루야.